전국선망선원노동조합 제12대 위원장 제철관 인사드립니다. 97년 7월 22일 처음 선망노조 입사하여 중간 3년간 현장 조합원으로 해상 근무를 다시 선망노조에 들어와 현재까지 현장 조합원과 함께 묵묵히 일하여 왔고, 노동조합의 역할이 중요한 지금 조합원들을 위해 고랑과 이랑을 갈고 씨를 뿌릴 때 훗날 조합원들이 먹을 양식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조합원들을 대표하는 대의원이 저를 뽑아왔기에 믿고 이번 선거에 저는 참석으로 투표하여 만장일치 당선시켜 주었습니다. 조합원과 대의원, 동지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을 전합니다. 변화된 근황이라면 항상 조합원 옆으로 가까이 다가가 일하는 위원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세계적 기후변화 등으로 어획 부진이 계속되고 또한 선주는 물가 상승 등 많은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어렵다고 했는데 올해는 더더욱 어렵다는 말뿐이고 모든 여건이 받쳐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연간의 어선은 우리 조합원들은 근로환경 등 열악한 조건에서 근로를 제공하고 있으나 재해나 질병으로 치료나 재해보상에서 많은 어려움이 발생하지만 육상과 달리 바다는 특수한 환경 속에서 선원법에 맞는 법을 적용받아 왔으나 2004년 1월부터 재해보상만 따로 정부 정책보험 어선원 및 어선재해보상보험법 적용받고 있습니다. 선원법도 아니고 산업재해보상법도 아니면서 최악의 보험을 만들어 놓고 연간의 어선들에게 어재법을 적용하여 상병자 및 가족 등 어려움을 호소하고 고통받고 있어 수십 차례 대책을 요구하고 개정을 요구하고 있으나 개선되지 않고 있어 제일 먼저 상급단체를 통해 대안을 검토하여 조합원들에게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추진할 것입니다. 정부가 운영 중인 연간의 어선정책보험을 하루빨리 개정하여 우리 선망노동조합과 그리고 상급단체를 통해 서로가 협심하여 개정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벼는 농부의 발걸음 소리를 듣고 자란다 했습니다. 조합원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경청하고 가슴속에 담아 하나하나 유지 개선토록 할 것입니다. 부족한 저를 뽑아주신 우리 조합원께서 열심히 하라는 질책과 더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슴속에 담고 있습니다. 선박노조의 발전과 조합원들 권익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한국노총 지역본부에서 항상 지금과 같이 또한 아낌없는 지원, 단위 노동조합의 어려움을 듣고 한국노총 지역본부가 지도와 편달 그리고 지원이 되면 아주 좋겠습니다. 노동조합 위원장 당선시켜 주신 조합원 동지 여러분, 총평이 좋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국 선망선원노동조합 화이팅! 투쟁!